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뮤입니다. 네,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 앞에서 제 목소리를 꺼내봤는데요. 자막을 쓰기 귀찮아서는 절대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과 한 걸음 더 친해지고자 이렇게 제 음성을 한번 담아내보는 영상을 이번에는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눈앞에 보이시는 이 구성 팩이 바로 저의 9월 신상 Autumn mood scrap pack인데요. 제가 평소에 스크랩 다꾸를 이제 최근에 흥미를 느껴가지고 조금씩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9월이니까 가을 무드를 좀 담은 그런 스크랩 다꾸를 위한 그런 팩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번에 한번 제작을 해본 게 이 아이고요. 오늘은 이 아이 언박싱과 함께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걸 하나하나씩 이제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후에는 이제 제가 다꾸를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 아이를 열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조금 접지도 이제 심플하지만 굉장히 임팩트 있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을 한번 해봤고요. 열면은 자, 이렇게 열어주시고, 자, 이렇게 꺼내주세요. 이번에 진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거든요. 짠! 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총 30장이에요. 구성이 30장. 제가 평소에 이제 팩을 만들 때 20장으로 제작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특별히 30장으로 해서 좀 퀄리티도 높이고 이제 장수도 좀 높여서 대신에 딱 이거밖에 안 냈어요. 9월 달에는. 네, 어쨌든 하나하나씩 볼게요. 이거는 미니 사각 이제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이 사각 프레임 조그만한 안에서 이렇게 누끼를 딴 아이들도 있고 아닌 아이들도 있는 그런 느낌 있는 그런 5종의 사각 스티커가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제가 애정하는 건데 폴라로이드 형식으로 만들어 본 랑데뷰 재질의 종이 폴라로이드 이렇게 6가지 디자인의 이런 무드 있는 폴라로이드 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씩 사이즈가 미세하게 조금씩 달라요. 한 5cm 정도씩 다르고, 아닌가? 네, 모르겠네. 어쨌든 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 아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주근깨 검색하다 나온 아이예요. 주근깨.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다른 무드의, 어쨌든 힙하죠. 힙한 감성이고요. 이렇게 지금까지 좀 11장, 5장, 6장, 11장 구성. 그리고 이것들은 이제 스티커고요. 타이포를 좀 얹어봤어요. 이번에는 좀 가을 무드지만 차분함과는 좀 거리가 멀게 저는 좀 다양한 그런 컬러를 좀 써봤거든요. 굳이 뭐 가을이라고 해서 차분할 필요는 없잖아요. 가을 속에서도 항상 힙함은 존재를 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10월까지 노려본 그런 팩이에요. 유남생, 오케이? 갑자기, 예, 이런 느낌. 그리고 자, 이번에 처음으로 검정색 배경으로 한, 이제 이건 종이지만 모조지인데요. 이걸 한번 해봤는데 다꾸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은근히. 검정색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색상을 약간 연보라와 아이보리, 그리고 거기 연두색까지 이렇게 해봤고, 이미지 위에 타이포를 얹은 마이투데이 메모지로 살짝 쓸 수 있지만 전 여기 그냥 사람 오브젝 스티커를 붙이려고 사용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것들은 이제 사람 이미지를 좀 큼지막하게 나타낸 이제 아트지, 스노우지였나? 예, 어쨌든 저는 이거 나중에 이렇게 오려서 사용을 해보려는 생각으로 제작을 한번 해봤거든요. 이걸 좀 오려서 사용하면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나중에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3장. 자, 이것도 좀 두꺼운데 이것도 제가 오려서 한번 해봤거든요. 되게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60 다이어리 사이즈 딱 맞춘 사실 그런 사이즈인데 배경지로 활용을 해보려고 이렇게 디자인 해봤고 제일 큼지막한 사이즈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짜 뭔가 느낌 있지 않나요? 가을 무드와 약간 독특한 감성. 이번에 약간 좀 독특한 사진들을 찾느라고 좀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오브제 스티커, 실 스티커. 네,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칼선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뜯으면은 이렇게 되어 있었고, 그래서 총 30장, 네, 30장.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자면은 짠, 짠, 아이고, 짠, 짠, 짠. 네, 이렇게 총 30장 구성의 이제 Autumn mood scrap pack입니다. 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이번에 진짜로 심혈을 기울였으니까 진짜 기대해 보셔도 되고요. 구매하셨을 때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네. 이런 느낌으로 하고, 그리고 제가 이걸 이용해서 다꾸를 미리 해본 게 있긴 한데 그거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 다꾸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약간 좀 브라운 브라운하죠? 브라운 브라운한 그런 다꾸예요. 스크랩, 스꾸죠, 스꾸. 스꾸를 이렇게 열심히 해봤고, 그리고 이거는 조금 맨 처음에 했던 거라 약간 좀 정신이 없어요. 하지만 그것도 그것만의 매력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거 약간 좀 초록과 블랙 그 사이 어딘가. 예. 이것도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펀치를 뚫어서 그냥 앞뒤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했고, 이거는 이제 오브제 스티커로만, 실 스티커로만 사용해본 그런 아이예요. 이런 식으로 좀 해봤습니다. 활용을 이렇게 많이 해봤고요. 굉장히 이번에 흡족한 팩인 만큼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예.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일단 준비물, 활용할 잡지, 매거진, Autumn mood 팩이랑 그다음에 풀이랑 그리고 펀치를 할 펀치기, 그 다음에 다이어리, 이거를 좀 활용해서 한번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다꾸를 잘하는 편은 아니고 많이 해본 경험은 없어서 되게 버벅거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배경을 어떤 컨셉으로 할지 좀 봐야 되는데 다양한 이미지가 있거든요. 얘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이 아이를 잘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쁜데 이 분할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얘로 한번 해볼게요. 잘랐고요. 얘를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프레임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단 이 더러운 부분을 잘라서 붙여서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좀 해보고 싶거든요. 이것도 활용을 해서 음? 이렇게, 아이고 실수를 해버렸네. 거꾸로. 이것도 나쁜 나름의 느낌이 있네요. <laughs> 자, 실수를 해서 이렇게 실수를 해서 거꾸로 사람이 붙여졌는데 이거를 좀 살려서 <laughs> 어떻게든지 해볼게요. 이런 데다가 가운데 좀 오게 좀 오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좀 짧은 느낌 있네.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는 스크랩 다꾸의 매력은 정교하지 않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막 붙여야 이쁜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한번 뭐가 어울릴지. 배경이 너무 강해서 이런 게 안 어울리긴 하네. 레이아웃을 잡아보자면 여기 이렇게 그래도 이 사람들이 약간의 오브젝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들은 좀 살려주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제가 거의 다 피했어요. 저만 아는 걸 수도 있지만 일단은 레이아웃을 붙여줄게요. 일단 이렇게 1차적으로 해보고 그 다음 생각해볼게요. 여기를 이 부분을 뒷대시를 또 활용해서 이걸 붙여줄 건데 <clears throat> 어떻게 붙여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여기 큰 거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얘 여기다 붙이고 이렇게 과감하게, 원래 다꾸는 과감해야 되죠? 붙이고 생각은 나면 바로바로 그냥 좀 이렇게 붙여주세요. 여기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얘는 굳이 냅둬 되겠다. 얘는 살짝 여기가 벗어내서 무엇을 붙일까나? 얘를 좀 활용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얘를 활용해 볼게요. 이걸 살짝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또 오케이. 에이, 이쁜데요? 마지막으로 펀치를 좀 뚫어서 깔끔하게. 여기도 뚫어야겠죠? 오씨. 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건 좀 빠질 것 같으니까 짠! 다 붙였고 이제 다이어리 붙여주고 마무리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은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다꾸를 후딱 완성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다꾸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이 영상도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음성이 담긴 영상이지만 약간 좀 올라가면 창피할 것 같긴 한데 자세한 이 제품에 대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서 읽어봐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상 어뮤였습니다. 감사합니다.